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서 일하고 있는 학예사 황학빈입니다. 저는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에서 표본 관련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전시되고 있는 다양한 표본들을 구매하고 기증받고 그리고 채집하고 제작하는 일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 그렇게 확보된 표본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은 약 20년 전에 개관한 최초의 자연사박물관이고, 국가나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연사박물관은 저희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이 처음이고 아직도 유일합니다. 모든 자연사박물관에서 상징적으로 밀고 있는 전시물들은 중앙홀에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박물관도 마찬가지로 중앙홀에 커다란 공룡 화석 복제품이 전시되어 있는데, 아크로칸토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 화석 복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 하면서 2층 생명진화관에 가면 모든 어린이들이 잘 알고 있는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하는 화석도 이번에 새롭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개관하면서부터 전시와 교육을 같이 진행을 하셨던 학예사 분들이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시물과 교육 내용이 항상 같이 어울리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학교에서는 접하지 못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같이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박물관은 크게 두 가지 전시로 나눠지고 있는데, 항상 변하지 않는 상설 전시가 있고요. 그리고 특별한 기간에만 전시를 하고 있는 특별 전시 또는 기획 전시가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기획 전시의 내용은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가지고 또는 생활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 속에 숨어져 있는 귀중한 금속들에 대한 내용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2개월이나 3개월에 한 번씩 특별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림이나 사진 그리고 특별한 전시물들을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박물관에 오시면 중앙홀에서 특별 전시도 꼭 관람을 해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이 있는데, 지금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교육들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교육 프로그램을 확인하고 신청하셔서 어떤 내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체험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저희 박물관은 여러 가지 동물 사체를 기증을 받아가지고 동물 사체를 이용한 박제를 제작하거나 전시물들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작년 1월에 제주도에서 인양한 참고래 새끼를 부검하는 작업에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길이가 약 10m에 달하는 작은 새끼 고래였는데, 그 고래를 부검하면서 온몸에는 그 고래의 피와 기름을 막 묻혀가면서 작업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가끔은 힘든 일이기도 하지만 그런 힘든 일을 통해서 귀중한 표본들을 박물관에 가지고 오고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에게 자연사 박물관은 모험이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일은 표본과 관련된 일입니다. 표본을 구입하고 채집하고 제작하고, 그리고 그런 표본을 다시 전시하는 모든 과정이 저에게 있어서는 항상 새롭고 그리고 처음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어떤 전시를 할지 고민을 하고, 그런 전시를 하기 위해서 어떤 표본들을 구해야 되는지 채집해야 되는지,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항상 새로운 일들로 다가오기 때문에 저에게 자연사 박물관은 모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